안녕하세요. 군포금정동 이음부동산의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양도소득세 다주택자 중과배제 기간이 한시적으로 일 년 더 연장이 됐다는 소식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주택자 한시적으로 중과배제 기간이 일 년 연장이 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주택 매매, 어, 양도하는 경우 해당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다, 어, 그 중과세율이 아니라 일반 세율이 적용되어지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된다는 큰 틀입니다. 원래는 그, 어, 적용 조건 볼까요? 다주택자가 한시적으로 중과배제 기간 일 년 연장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그 조건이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 돼야 된다는 거고요. 그리고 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양도하는 주택이 대상이 됩니다. 여기에는 장기 민간 임대주택이 해당이 되고, 건설형 같은 경우는 장기 민간 임대주택 공시가격이 구억 원 이하, 그리고 매입형 같은 경우에는 임대 개시일 당시 공시가격이 육억 원 이하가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새롭게 신설이 되었어요. 이십오 년 유월 사일부터 그 단기 민간 임대주택이 등록이 가능하잖아요. 그 단기 민간 임대주택도 이 다주택 그 중과 배제 기간 일 년 연장되는 거에 해당이 됩니다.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소재하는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원래는 이 주택자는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삼 주택자는 기본세율의 삼십 퍼센트를 중과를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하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한시적으로 중과 배제 기간을 두어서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라 하더라도 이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중과 배제 어, 기간 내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일반 세율을 적용합니다. 그리고 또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되어지고요. 그리고 다주택자 한시적 중과 배제 기간이 일 년 더 연장되어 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적용이 되어집니다. 원래는 양도소득세 기본세율이, 어, 최소 육 퍼센트에서 최고 사십오 퍼센트까지인데요. 이 기본세율에, 어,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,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가 더해지는 중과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게 더 일 년 더 연장이 된 것이에요. 이십육 년 음, 가서는 중과배제가 더 추가적으로 연장이 될런지는 아직은 모르겠으나 우선 현재는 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중과배제 연장이 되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군포 금정동 이음부동산의 이금자 공인중개사였습니다.